안녕하세요. 오늘은 호루스벤누에서 나온 전동 슬라이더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자, 한번 보실까요? 이 제품은 카본 슬라이더고요. 타 전동 슬라이더에 비해 심플한 컨트롤러의 구조로 되어 있고요. 장비 설치가 간단하고 직관적인 버튼 조작 방식으로 보다 편리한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컨트롤러 상단부에는 컨트롤러 단자 연결부와 어댑터 연결부, 그 다음에 인터벌 촬영 시 사용하는 릴리즈 케이블 단자가 있어요. 컨트롤러의 전원은 호루스벤누 BP-6B AA 배터리팩 또는 12V 어댑터, 그 다음에 소니 F타입 배터리를 사용해 구동할 수 있습니다. 전원 연결 후 하단부의 스위치를 키면 세팅 메뉴 페이지에 비디오 샷 모드, 타임랩스 모드, 설정 세팅 이렇게 세 가지의 메뉴가 표시가 돼요. 그럼 지금부터 제품 사용을 위한 설치와 기능 설정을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먼저 슬라이더와 컨트롤러 연결선을 연결해 볼게요. 자, 이렇게 연결된 상태에서 전원을 켜시고 제일 아래 하단에 세팅 메뉴를 들어가시면 되십니다. 메뉴 구성은 총 4가지로 슬라이더 시작점과 끝점의 위치, 세팅 언어와 리셋으로 구성되며 스타트와 엔드 세팅은 슬라이더 사용 시 필수적인 세팅 항목입니다. 모든 항목의 진입은 확인 버튼이고 확인 버튼을 길게 누르게 되시면 이전 항목으로 돌아가게 돼요. 스타트와 엔드 메뉴는 이름처럼 슬라이드를 작동시키는 시작 구간과 작동이 멈추는 끝 구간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제 사용을 위한 설정을 마쳤으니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메인 메뉴로 나왔으니까 이제 비디오 샷 메뉴로 들어갈게요. 자, 매뉴얼 모드와 오토 모드가 두 가지가 있는데 매뉴얼 모드를 일단 해볼게요. 자, 매뉴얼 모드를 들어가면은 아까 설정한 시작과 끝점을 가는 건데, 자, 한번 눌러볼게요. 자, 여기 아까 설정했던 끝점, 그 다음에 설정했던 시작점. 자, 여기서 이제 무빙 속도를 높여볼게요. 자, 지금 이게 100%의 속도입니다. 100%. 자, 그리고 중간에 이렇게 세우기도 가능하세요. 이제 한번 오토 모드를 사용해 볼게요. 오토 모드 안에는 두 개의 개별 메뉴가 있는데요. 상단 auto loop는 설정된 시작과 끝 구간을 자동으로 반복하는 이동하는 모드예요. 자, 한번 해볼까요?
자, 이거 보셨어요? 확인 버튼을 눌러 정지를 시킬 수가 있어요. 자, 이제 오토 스탑 모드를 사용해 볼 건데요. 자, 오토 스탑 모드는 지정된 시작 또는 끝 구간에 도달하면 멈추는 기능이에요. 자, 해볼게요. 일단 눌러주시고, 자, 왼쪽을 클릭하시면 끝 지점에서 이렇게 멈춰요. 그리고 다시 돌아가고 싶다. 그럼 오른쪽을 눌러주시면 이번에는 타임랩스 기능을 사용해 볼 건데요. 타임랩스 모드에 진입을 하게 되면은 세 가지의 세팅이 필요해요. 위에서부터 이동시간, 그 다음에 정지 후 shutter delay, 그 다음에 정지시간, 그 다음에 포토 촬영 매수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자, 저는 5초 이동 후 3초 delay, 그 다음에 5초 정지, 이렇게 되면은 5초 이동 후 3초 후에 촬영하고 2초 후에 다시 움직이게 되는 거예요. 자, 기능 설정을 했으니까 이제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마쳤으니까 인터벌 기능을 사용해 볼게요. 자, 눌러주시고, 자, 시작 누르시면은 지정된 위치 시작과 끝점에서 그 시간초에 맞춰서 인터벌이 진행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한번 보실까요? 자, 보시면은 촬영 타임과 정지 시간은 비례해서 설정이 가능한데요. 예를 들어서 정지를 2초 설정한다면 촬영 타임은 1.8초가 최대치예요. 자, 보시면은 촬영 타임 1.8초에서 올라가질 않죠? 그 다음에 아래 보시면은 내려가지도 않아요. 스탑도 가령 10초를 설정하게 되면은 촬영 타임은 9.8초가 최대입니다. 자, 여기까지 보셨어요. 이제 자, 오늘은 이제 호루스벤누에서 나온 카본 슬라이더 전동 신제품을 봤고요. 자, 이제 다음에 2탄으로 밖에 야외 가가지고 더 재밌게, 더 실용성 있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 이후에 궁금한 게 있으시면은 SLR샵에 전화를 주시면은 되십니다. 감사합니다.